이번 짤한자는 쉬다식, 숨쉬다식이라는 글자입니다. 이 글자는 아주 아주 재밌는 글자예요. 이 글자는 쉬다 또는 숨쉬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람의 코와 가슴을 결합해줬습니다. 음, 그러면 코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? 바로 이 윗부분이에요. 이것은 본래 스스로 자라는 글자인데 스스로 자라는 글자가 원래 상형 글자예요. 이게 사람의 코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스스로란 뜻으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사람의 코의 모양, 그 의미로 결합이 됐다. 제가 코를 한번 그려볼게요. 코는 이렇게 콧대가 있고 콧망울이 있겠죠. 그리고 그 안에 콧구멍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요것을 그대로 문자화한 거예요. 이렇게 콧구멍 있는 부분을 사각형으로 표현한 거고, 그리고 위에 콧대를 그대로 그려줬죠. 그래서 누워있는 것을 세운 것 뿐입니다. 음, 요렇게 아시겠죠? 그래서 이 윗부분은 코에 의미가 있는 스스로 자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요 아랫부분은 마음심이에요. 마음심. 마음심이라는 글자는 사람의 심장, 즉 염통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글자인데, 여기서는 마음이나 염통, 심장의 뜻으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심장이 위치하고 있는 가슴의 의미로 결합됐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숨을 쉴 때 어떻게 쉬죠? 그렇죠. 코로 쉬죠. 여기서 아가미로 숨 쉬는 분 안 계시죠? 자, 코로 숨 쉬면 어떻게 되나? 코로 숨 쉰 것이 그대로 코에서 머무른 것이 아니라 가슴까지 내려오잖아요. 이렇게. 바로 이것을 표현한 글자예요. 그래서 코로 들이마신 숨이 가슴까지 깊이 내려가는 그 깊은 깊이 숨 쉬는 것을 표현해서 숨쉬다 식이라고 하기도 하고, 그리고 우리가 힘든 일이나 힘든 운동, 어려운 운동을 했을 때 어떻게 숨 쉬죠? 그렇죠. 숨이 굉장히 가빠르면서 이렇게 숨 쉬잖아요. 이렇게 숨 쉬면서 호흡이 깊이 가슴속 깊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쉬는, 그 쉬는 것을 나타내서 쉬다라고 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번 시간에 짤한자는 여기서 끝!